아, 종족 똑같네요.
네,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지금. 자, 이제 팀이 어떻게 갈렸나요?
아예 맨 위에 빼고는 갈렸죠, 반으로.
메뉴에가 반대로 갔네요. 어이구. 저번처럼. 아, 저번에 저희가 졌죠?
히드라.
예. 아하, 근데 이게 물량 나오려면 기다리려면은 제가 봤을 때 태환이가 저그를 했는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링으로 쭉 뜰 것 같은데, 생각에는요.
링 많이 뽑을 것 같아요. 이 드론 계속 뽑고 있죠. 제가 hatchery 먼저 올리겠죠?
아예, 그렇죠. 아예 빠른 하이브 가서 링으로 쭉 끝낼 것 같긴 한데,
네. Spawning pool부터? Spawning pool부터. <laughs> Zealot으로 hatchery 하나 부수고 토끼자고 하시네요. <laughs> 네, 딴 데는 two gate. 근데 주황색은 벌써 two gate 올라갔는데 흰색은 이제 one gate 올라갔네요.
초록색도 one gate,
그렇네요. 이게 전체적으로 빌드가 좀 느리네요.
빨강도 three gate.
파란색 제외하면.
근데 초록색이 심시티가 좀 불안하네요.
<laughs> 바짝 붙여지었네요.
주황도 그래요, 근데.
네, 빨강도 이제 two gate 올라갔네요. 올라가고 있고.
지금 보라색은 3 hatchery. 동일하네요. 지금 파랑도 3 hatchery 동일하고요.
똑같은데 ling이 벌써 나올 것 같죠? 그냥 하나밖에 안 나오겠네요. 두 마리. 자, 이러면 이제 가스까지 벌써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게 발음링을 열심히 쓰겠다는 것 같은데.
지금 주황색은 zealot 4개, 빨강도 zealot 3개, 4개. 어디 쪽으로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아요.
4개인데 이제 3개만 지었죠. 이게 다들 넥서스 자리 생각 크게 안 하고 이제 지으시는 것 같네요. 가스를. 그러면 다 장기를 안 보거나 크게 심시티를 신경 안 쓰셨거나.
아니, 보라는 지금 링만 쭉 지킨 거 봐서는 초반에 발음 링으로 다 괴롭힐 것 같고요.
아예 그냥 가스를 한 마리밖에 안 캐네요. 이거 그래도 sunken이 좀 완성되네. 근데 이거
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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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그.
파란색부터 끝내려고.
안 오면 끝이 날 것 같은데.
히드라 가기 전에 아유 그냥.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왔는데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이제 zealot 와도 좀 늦죠.
이제 심시티 잘 돼가지고 막을 것 같아요.
헬프 초록색 흰색 아직 안 움직이나요? 그래도 막았어요. 아, sunken 많이 지은 게 진짜 효과가 컸네요. 초록색은 이제 입구 맞고 봉쇄 들어갔고, 아, 흰색 혼자 나왔는데 이러면은 이거 끊겨 먹을 수도 있거든요.
초록색은 안 나오고 있는데,
초록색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아예 틀어 막았어. 아직 발업이나 이런 건 안 찍혔네요. 포지도 안 돌아가고 있고, 이제 주황은 포지 돌아가고 있거든요. 여기도 lair 올라갔네. 예,
보라색은 바로 비린 것 같고,
보라색은 발업도 됐고 lair도 올라갔죠.
초록색가 1, 2, 3, 3 가지고 공력은 다 날라갔고요.
아, 근데 zealot이 많아요, 주황색이. 야, 이러면 이제 spire 올라가겠죠. 역시 spire 올라갔고, 여기도 이제 lair 올라갔는데 여긴 lurker 먼저 쓰려고 하나봐요.
스파이어.
히드라덴 2개나 올렸네.
이제 서로 이렇게 큰 피해는 못 주고 흘러가죠. 근데 이게 지금 보라색이 뭐 하는지를 봤네요.
지금
파란색 보고 있네요.
링 다 찍힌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거 심시티가 안 좋고 zealot이 너무 없어요. 뒤에 있는 zealot 와야죠. 포토 다 깨지고
백업 zealot이 온다고 하는 걸
히드라도 왔네요. 맞긴 맞겠는데 이러면 이제 보라색이 이 spire 올라가면은,
막기는 막았는데 지금 바로 발질 때문에 더 어떻게
아, 근데 이거 zealot이 좀 많아요.
이제 바로 아둔이 될 것 같은데, 아둔 돼서 바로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미 늦었죠. 지금 늦었어요. 이대로면 늦었어.
이제 뮤탈이 아직 안 찍힌 것 같은데
가네. 보라색 찍죠. 저글링도 뛰네요. 자, 근데 히드라가 있어가지고
좀 빠르게 sunken을 짓긴 한데
이거 zealot이 좀 많죠. zealot이 발업이 아직 안 됐나 봤네요. 아, 이거 sunken이 다 지어지는데 한 40초 정도 걸릴 텐데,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건 zealot이 도와주러 오는데
안되면 spire라도 깨버려야 되는데. 아, 맞긴 맞겠어요. sunken만 소비하고,
파이라도 깨지.
아니면 spire 점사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파란색이 상당히 똥줄 탈 거예요. 왜냐면 이게 사실 뮤탈 그냥 들어오면은 여기 무혈입성이거든요. 히드라로 이게 사실 막기도 좀 어렵고. 근데 드론을 뽑았네.
근데 지금 계속 드론 찍히는
아, 뮤탈을 안 까네요. 이제 찍었나?
아직 가스가 안 줄어드는 거 보면
그러니까 근데 가스가 하나밖에 안 캐네요.
이게 주황색이 지금 업글도 좀 좋고 빨간색은 로보가 올라갔네요. 아, 이거 templar mana가 많은데. 하하.
점사를 하지.
초록색 dark templar 이거 상당히 <laughs> 아하, 다 썼네.
또 이렇게 다 템이 좋긴 하죠, 지금은.
아하.
서로 옵저버도 없고.
아니면 하이브 가는 거 어떨까요? 보라색이 하이브를 빨리 가가지고 저글링 계속 쓸 거면은.
뮤탈 지금 좀 시켰어요. 지금 히드라도 발길 때문에 지금 먹고 있는데,
아, 뮤탈까지 나왔어요 이거.
뮤탈 한 부대 남았고, 지금.
근데 왜 overlord가 없죠? Overlord가 하나도 없네. 아, 이거 엄청 잘 펼쳐놨네 파란색이. 포지 3개 지었네요 흰색이.
지금 파랑이 그냥 저그를 끝내려고 하는데 지금 뮤탈을 보겠죠?
히드라로 먹어야죠.
지금 뮤탈이 너무 많아요. 두 부대 가까이 되니까.
이거 그냥 쌩 까고 파란색 깨겠다는 것 같은데.
네.
그 zealot만 가면 되죠 뭐. zealot만 가도 충분히 있는데.
아, 지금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주황이 도와주러 많이 와요. 그럼 막히거든요. 아, 이게 corsair라도 한 명이 갔었으면. 이거 계속 가봤자 흰색이 이거 못 깰 텐데.
지금 초록색이 게이트가 너무 적어요.
<laughs> 아, 이거 병력이 많아요. 주황색이 병력을 많이 뽑았어요.
지금 주황색 보면
이거 빨간색도 엄청 모았네.
2게이트고 지금 빨강색도 계속 게이트 1게이트라서 지금
빨간색도 인구수가 엄청나네요. <laughs>
게이트 수에서 너무 밀려요.
그렇네요. 게이트가 지금 이건 아무래도 기울은 것 같아요. 예.
이지
어디에 이거 파란색도 끝났고, 야, 뮤탈 공업을 찍어놨네. 누구 한 명 안 나갔었는데?
하얀색.
아, 파란색도 아직 나가진 않았구나. 근데 이거 쓰리콜로 오면은 못 막죠. 다음 맵은 왠지 헌터겠죠?
음,
와, 이거 probe 녹아나는 거 봐라.
파란색도 이제 나가셨네요.
예, 끝났습니다. 아, 빨무.
네, 바울산지 3세트는 바울산지가 가져가고요. 2대1로 바울산지가 앞서고 있는 중입니다.